아이 글쎄, 난 두목님이 아니라 원장님이라니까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두목TV 운영하고 있는 저는 성우 현경수입니다. 아, 완전 오랜만입니다. <laughs> 카메라를 켜는 게 <laughs> 되게 어색하네요. 네. 아, 그동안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고 그동안 업로드도 너무 많이 늦어져서 너무 죄송합니다. 많은 일들이 좀 바쁘기도 했고 또 제가 이제 직접 편집하고 이러다 보는데 영상이 점점 올려지지 않고 늦어지고 그러는 바람에 영상 편집 기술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아, 이게 정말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영상을 또 촬영도 못하고 그렇게 됐는데요. 아, 지금도 사실 오늘 용기를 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은 하지만 과연 영상 편집을 잘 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간만에 오늘 스케줄이 없고 그래서 좀 춥기도 하고 그래서 또 겨울이면 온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 고향 근처에 있는 온양 온천으로 한번 길게 지하철로만 타고 가면 굉장히 멀거든요. 한번 지하철로 온양 온천까지 다녀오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왔습니다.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오, 예전에도 가끔씩 왔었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었는데 되게 오늘따라 뭐 중간에 지하철도 좀 문제가 있었고, 네, 좀 오래 걸렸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저는 이제 이 온양온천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오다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군요. 이렇게 멀리까지 와야 되나, 다시 돌아갈까. 그러나 오랜만에 또 유튜브를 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네, 오게 됐습니다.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제가 지금 가는 온천이 문을 좀 일찍 닫는다고 해서 지금 되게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조금 약간 현타가 오기도 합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이제 온천 들어가서 빨리 온천하고 그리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잠시 후에 다시 뵐게요. 네, 이제 온천을 다 마치고 나왔습니다. 나왔더니 좀 많이 제법 어두워졌네요. 뭐 시간에 쫓겨가지고 좀 빨리 막 재촉해서 또 뭐 씻고 그러느라고 조금 여유는 없었지만 그래도 하고 났더니 네, 아주 개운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너무 오랫동안 소통하지 못하고 그래서 겸사겸사 이렇게 멀리 온양 온천까지 이렇게 브이로그로 영상을 한번 담아봤고, 그럼으로 인하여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좀 이제 종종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 뵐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네, 잘 지내시고요. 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에 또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